안녕하십니까, 양평 전원별장 TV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깔끔한 철콘 주택, 그 옆으로 별채가 있는데요. 여기는 주택뿐이 아니라 그 주변이 상당히 청정하고 아름다운 곳입니다. 특히 이 암반 자연, 그리고 깨끗한 물 옆에 있고요. 지금 수량이 준 가물때라 그렇지 물이 상당히 깨끗합니다. 몇 년 안 된 건물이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지금 이쪽은 다 국유지예요. 더 집이 들어올 수 없는 청정한 곳이고요. 지금 이쪽이 진입로, 아스콘 포장 다 돼 있고요. 2차선 도로 한 50m, 면소재지 10분, 양평 IC까지 19분 정도면 진입이 가능한 곳입니다. 그냥 일반 주택이라고 하기보다는 펜션 느낌을 주고요. 여기는 33평, 시스템 냉난방기 되어 있고요. 주방, 통창을 크게 크게 해서요. 답답함이 전혀 없고요. 세탁실, 욕조 화장실, 이렇게 1층은 욕조 화장실 하나 있고요. 여기는 일반 주택보다는 펜션이나 카페에 온 듯한 그런 느낌을 줍니다. 통창을 또 크게 내갖고 자연을 오롯이 감상할 수 있는 그런 곳이네요. 2층 첫 번째 방, 베란다, 2층 화장실 깔끔하고요. 2층 두 번째 방. 이렇게 본채는 33평에 방 2개, 화장실 2개 구조입니다. 이번엔 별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스차가 왔네요. 가스 보일러고요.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별채는 17평이고요. 별채 인덕션 주방, 이쪽에 욕조 화장실. 여기는 손님방으로 쓰면 딱 좋겠습니다. 별채 뒤쪽 이렇게 청정한 계곡 옆 자연 환경이 주는 선물 같은 자리에 깔끔한 철콘 주택, 이런 곳에서 전원생활을 누려보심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 양평 전원별장 TV였습니다.